삼청동 안가에서 있었던 상황에 대해 진술할 수 있겠습니까?
안가에 안내를 받아서 들어갔는데 저희들은 저하고 김봉식 당시 서울경찰청장 두 사람을 불러서 그래서 경찰 지휘부 뭐 격려 만찬을 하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하고 들어갔는데 그 음식 준비 같은 거는 안 되어 있고 그 대통령께서 앉아 계셨고 그 옆에 김용현 당시 국방부 장관이 앉아 있었고 앉아 있어서 좀 그래서 뭐 음식은 나중에 주나 보다 이런 생각하고 이제 들어가서 제가 그 대통령님 맞은편에 앉고 김봉식 서울경찰청장이 김용현 국방부 장관 맞은편에 이렇게 앉았는데 앉자 말자 <laughs> 거의 뭐 의자에 엉덩이를 붙이기 무섭게 대통령께서 굉장히 격앙된 투로 그 현 시국에 대한 불만을 많이 말씀을 하셨습니다. 야당에 대한 불만 그리고 종북 세력에 대한 어떤 그런 문제의식 이런 걸 좀 한참을 말씀하셨고 그래서 제가 예상했던 분위기와는 좀 사뭇 달라서 좀 당황하면서 이야기를 듣고 있었는데 그건 뭐 조금 있다가 그냥 비상계엄을 하겠다고 해서 제가 좀 많이 놀랐습니다.